루카복음 17장 7절에서 10절에 먼저 나오는 표현 살펴보겠습니다. 한 가지 표현 가지고 와봤는데요. 밭을 갈다, 농사짓다 라는 의미의 耕田, 耕田, 耕, 이 농경할 때 경자잖아요. 예, 그 耕으로 일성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본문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你们中间谁有仆人耕田或放羊，从田地里回来，即给他说：“你快过来坐下吃饭吧。” Who among you would say to your servant coming in from the fields after plowing or tending sheep, "Come at once and sit down at table"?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으면 들에서 돌아오는 그 종에게 어서 와 식탁에 앉아라 하겠느냐. 而不给他说：“预备我吃饭，束上腰伺候我，等我吃喝完毕以后我才吃喝。” No, you tell him, "Prepare my dinner, put on your apron, and wait on me while I eat and drink. You can eat and drink afterwards. 오히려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라. 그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허리에 띠를 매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 仆人做了吩咐的事，主人岂要向他道谢？ Do you thank this servant for doing what you commanded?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你们也是这样，既做完吩咐你们的一切，仍然要说我们是无用的仆人，我们不过做了我们应做的事。So for you, when you have done all that you have been told to do, you must say, "We are no more than servants. We have only done our duty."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